어? 자기 자기 보자기들아. 아, 오늘은 정말 나 혼자야. 왜냐면 우리 똘똘이가 건방지게 뉴욕 출장을 가버렸어요. 너 똘똘이 오늘 후회하게 될 거야.
어, 뭐야? 우와.
뭐야 니네.
와.
안녕하세요. 저희는 폭스클럽입니다.
꺼져 이것들아! 폭스클럽도 아니야. 그냥 니네 폭주.
좋은 거야, 좋은 거.
어, 좋은 거야.
좋은 거. 팡팡 터지는 거야.
좋은 거야. 인생을 폭주하고 남자한테 폭주.
이쁘고 불빛. 남자만 보면 폭주. 내 인생 다 걸어, 우리는.
남자한테 폭주. 어, 나 폭주해버려.
꼬시려면 다 해, 뭐든.
응, 다 해버려. 다 해버려.
저 자리가 여자 연예인 분들도 와서 방청하고 싶다고.
맞아, 무조건이야, 근데.
자기자기 보자기들도 다 방청하고 싶은 자리가 그 자리예요. 오늘 똑바로 해!
네!
예!
오늘의 보석은 말이야, 세트바리로 준비했어.
세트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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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어, 한 놈 두 놈도 아니고 석삼 너구리!
어머, 어머.
야, 실루엣이 기가 막힙니다.
와, 진짜.
와, 말도 안 돼.
일단 손 좀 댈 수 있을까요? 자, 양손 댈 수 있을까요? 바디 밀착할 수 있을까요? 아우, 아우. 근데 너무하면 죽여버릴 거야. 니네 거기까지야. 뛰어올라오면 안 돼, 알았지?
어디까지예요, 그러면? 어디까지?
선, 선을 알려주세요. 거기까지만.
<laughs> 어디까지 오고 싶어?
여기 카페.
여기, 여기까지? 한 여기?
여기까지?
여기?
여기?
아니 잠깐만. 아니 올라오면 안 돼. 여기 계단 밑에까지.
네네, 여기까지요.
그래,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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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여기까지.
꺼져!
아, 나 너무 힘든다, 지금.
저기까지다.
이것들 진짜. 야, 똘똘이 하나로도 지치는데 바로 불러볼게. 세트바리 보석 나와라! 뿅뿅뿅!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거기까지! 거기까지! 여기까지야! 여기까지야! 여기까지야!
와, 이게 말이 돼요? 아니, 만화 아니에요, 만화.
안 돼. 됐어, 이제 다 했어. 꺼져, 꺼져, 꺼져. 와.
진짜 잘생겼다.
아니야, 내가 뭘.
야,
와, 저게 말이 돼?
만화고.
별밤에서 보는 물하고 너무 다르지?
네, 진짜로.
헌팅포차랑 완전 다르지?
왜?
좋아요. 어떻게 보석 중에서도 뭐라고 해야 될까? 다이아몬드.
맞아요.
와, 어, 사파이어. 어, 어, 루비.
감사합니다.
어, 어. 야, 왜? 꼬우면 엠씨해. 자, 일단 반가워. 일단 앉자, 앉자.
감사합니다.
야, 와, 니들 온다고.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오늘 홍석천의 보석은 말이죠. 일본에서 건너온 글로벌 아이돌 앤팀의 K 의주 조야!
네, 자기자기 보자기님들 인사드리겠습니다. One two 위링!
위링! 안녕하세요, 앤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앤팀입니다.
참 미안한데 우리 자기자기 보자기들, 니들 이거 집에서 저런 반응이니 혹시?
그래, 마, 맞아요.
이렇게 보면서 화요일 여섯 시 반 보면서 아!
네. 맞아.
이지랄이야 니네? 야, 내가 봤을 때 우리 구독하고 있는 십삼만 명 니들도 제정신 아닌 것 같아. 다 폭스클럽 저것들이지?
네, 맞아요.
보자기 대표예요, 대표입니다.
대표해서 왔습니다.
대표야?
네.
니들도 구독한 거야?
네.
당연하죠.
고마워.
네, 어, 안녕하세요. 퍼포먼스의 진심인 K입니다.
어머, 넌 내 스타일이야.
맞아요.
이름도 어쩜 넌 K, 난 K.
어.
우와, 우와.
네, 보자기님들 앤팀의 리더 의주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자기님들. 앤팀의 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어, 미치겠네. 야, 녹화 못하겠다. 그냥 밥 먹으러 가자. 니들 배고프지? 계속 쭉 배고파 이것들아. 니들을 뭘 사줘? 아이돌 보석을 발굴하려고 찾다가 보니까 앤팀 멤버들 아홉 명 다 너무 재능 있는데 그중에 그냥 키 큰 대문짝스를 내가 이렇게 한번 모셔봤어요.
어, 감사합니다.
왜 자기네들 내가 봤더니 이렇게 나뉘어져 있더라고.
자세히는 저희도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세 명은 이제 키가 대문짝만 하다고 해서 대문짝즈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음. 아, 대문짝즈.
네.
그럼 중간에 뭐, 뭐 소문짝즈도 있나요?
<laughs> 아니요, 그런 건 없어요.
뭐 미니, 미니 짝즈도 있나요? 뭐, 뭐가 있나요?
<laughs> 그런 건
의주가 누구 닮았는데?
저요?
응. 너 누구 닮았다고 어, 얘기 듣지?
포뇨 닮았, 포뇨 캐릭터 닮았다고.
누구? 포뇨? 포뇨가 뭐지?
벼랑 위에 포뇨?
아, 애니메이션?
그, 네.
한국 멤버는 의주 하나고 나머지는 어떻게 되는 거야?
네, 맞습니다. 이제 니콜라스라는 대만 친구가 한 명 있고요.
귀엽더라고.
네. 네.
니하오. 예.
<laughs> 일곱 명은 전부 일본 친구.
그러면 K랑 조는 일본 친구들인가?
네, 네.
나머지 멤버들도 한국말을 곧잘 잘하는데? 왜 이렇게 잘해요, K?
저희가 아무래도 연습, 연습생 때는 여기서 생활을 했고, 그래서 스태프분들도 다 한국 분들이라 저희도 막 한국어로 대화를 하게 되고, 그래서
한국에. 좀 봤어? 좀 어땠어, 우리 보석함은?
아, 많이 많이 봐왔어요, 저희도.
네.
어.
네, 나가고 싶었었는데 저희가 이게 아무래도 나가서 이렇게 뭐 할 수 있나 싶어서 뭔가
네. 어, 무슨 소리야. 아무것도 안 해도 돼. 그냥 나와서.
맞아요. 잘하고 있어요. 최고예요. 최고예요. 다 했어요. 다 이뤘어요. 다 했어요. 완벽해요.
아, 감사합니다.
여기 자기자기 보자기들 정말 와, 무섭네 저것들. 처음 섭외 갔을 때 기분이 어떻습니까?
진짜 생각도 못했어서 홍석천 선배님이 저희를 찾아주셨다는 말을 듣고 너무 좋았어요.
응. 응.
왜냐면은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예. 석천 선배님께 발견되면 이제 잘 된다.
그치. 아, 기분이 어땠어요, 우리 조는?
그 홍석천님 아무래도 헤어스타일이 너무 헤어스타일이 너무 제가 아, 아니, 아니, 아, 아 제가 예전부터 드라마에서도 봤었고 그때부터 너무 헤어스타일이랑 이 안경이 너무 기억에 남고 있었습니다.
응. 어, 그래. 어. 응.
그래서 너무 영광입니다.
어. 우리 앤팀이들 지금 좀 어리둥절하겠지만 내가 더 저 오늘 그냥 아, 얘네 때문에 진짜 정신이 없네.
어, 진짜 지금 아니, 어디 나가요, 계속.
아니, 애들 얼굴을 보면 말이 안 나와. 난 너네들하고 그냥 얘기했으면 좋겠다. 자, 자기자기 보자기들. 오늘 얘네들 되게 어리둥절하겠지만 내가 오늘 얘네 기분을 어리굴젓으로 만들어 버리겠어. 기대해도 좋아. 근데 야, 세 명이라서 나 혼자는 너무 벅찬데 우리 폭죽클럽 너 나와봐. 니네 나와봐.
네.
근데 잠깐만. 저것들이 가만히 안 있을 텐데 뭔가 칠 텐데.
아니, 아니에요. 절대 이상한 짓 안 해요.
저희는 않아요.
정말 감정만 도와드려요.
그러지 않아요.
잠깐 미친년들처럼 이렇게 하지 말고.
도와드릴게요. 아, 진짜 절대로.
네네네.
응.
진짜 절대. 와.
야, 아직 안 돌아갔잖아, 카메라.
와.
야, 안 돌아갔잖아.
이겨! 이겨! 우리 너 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우리 앤팀의 리더 의주군 들어갑니다.
빠바빠빠빠. 빠바빠빠빠. 와, 진짜 잘생겨. 얼굴이 왜 이렇게 작아요?
정말 빈틈없지. 야, 너, 너 옆에 서봐.
우와, 키가 왜 이렇게 커요?
너보다 얼굴이 작아.
어, 근데, 근데 괜찮아. 기죽지 마! 기죽지 마! 괜찮아.
없어.
괜찮아. 크면 클수록 괜찮아. 맞아. 더 잘 보여.
자신 있는 부위가 어디예요?
손.
어? 아.
아, 귀여워!
<gasps> 잠깐만. 손이. 야, 손이 어쩜 이렇게 예뻐.
와, 근데 진짜 예쁘다.
너 건강이 굉장히 좋구나. 여기, 여기, 이게 하얀 부분이 이게 크잖아?
아프면 안 돼.
그럼 이거 건강이 되게 좋은 거야. 이게, 이게
아.
이제 그만 잡으세요.
작으면 눈치 깠네, 지금.
질투한다. 그만하세요, 이제.
인간 줄자를 한번 해도록 하겠습니다.
어, 줄자.
아,
다리가 이미 백이 넘거든요? 일 미터가 넘어요.
지금 국이 좀.
아 굽이.
아, 힐.
아.
구두가.
어머, 착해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벗어주는.
안 돼! 안 돼요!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요.
어머, 이렇게 벗어주는 거 어딨어? 와, 의주야, 너무 착해.
제, 제가 해줄게요. 어머, 어머, 어머.
아! 아, 의주야! 아, 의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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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이런 거 없이도 다 맞추는 건데. 자, 이제 정확한 키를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미진이 하나, 둘, 셋.
백팔십오.
백팔십오.
아닙니다.
아,
백팔십삼.
아이고야!
아, 백팔십삼이야?
비율이 너무 좋으시다.
와, 더 커 보인다, 근데.
진짜 얼굴은 근데 왜 이렇게 작으신 거예요?
팔십.
그렇게 태어나셨나요?
원체.
모르겠어요.
와.
저기요, 소개팅 아니라고.
아니, 성격이 어떻게 되세요?
저 미진이.
엠비티아이는 어떻게 되세요? <laughs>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엠비티아이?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와, 아니, 잠깐만. 저는 봤을 때 눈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봐봐요.
음, 음, 음.
눈이, 와, 빠져들잖아.
어디까지 다가가는 거야?
어떻게 이래? 엄마, 엄마.
어디까지 다가가는 거야?
아니, 그리고 눈동자가 너무 예뻐.
그만해.
아줌마!
그다음에 입술 봐봐요. 입술, 이 입술 선도 너무 예쁘고. 그 한번 웃어보시겠어요? 너무 예쁘다. 입꼬리 봐봐, 여기. 여기 입꼬리.
애 좀 살려줘! 이 아줌마가 진짜.
다리가 어떻게 또 다.
핏이 진짜.
나 지금 여기에 있잖아. 근데 이쪽에 있네.
옆에 한번 이렇게 가까이 붙여볼래요?
네.
어, 어, 그래도 될까요?
네, 다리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맞다면 맞다면 안 돼.
아, 안 돼. 잡아, 머리 잡아.
<laughs> 머리 좀.
자신 있는 부위.
네.
자신 있는 부위? 버, 복근?
어?
와, 야.
자, 잠깐만요. 자기 스스로가 복근이라고 해서 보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자, 이런 정도면 복근 공개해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공개?
네.
네.
공개요?
네. 자, 복근 공개.
왜냐면 어필해야, 어필하잖아요.
어필, 어필. 네, 공개. 제가 대신 복근. K의 그러면 키를 한번 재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네. 제 여기 길이가 한 오십 센티미터 되거든요. 이걸로 생각해 볼게요. 한번 이렇게 딱 하면은 사이즈가 딱 나오는데 백팔십육!
오, 백팔십육.
팔십육! 셋.
정답입니까? 하나, 둘, 셋.
정답입니다.
우와!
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까.
야, 대박.
대가리야.
야, 대가리 줄자가 최고네.
와, 대가리의 힘이야. 네, 맞아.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와. 지우 수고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백팔십육을 맞췄어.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조. 근데 아우, 이 보석은 너무 잘 깎아놓은 보석이어가지고 조금 더 깎았으면 얼굴이 아예 소멸될 뻔했어.
진짜 못 찾아.
얼굴이 어쩜 이렇게 작아. 자, 갑니다. 짜잔, 짜잔, 짜잔.
귀엽죠?
와, 조는 진짜.
와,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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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안경이 너무 잘 어울려.
두상도 너무 예쁘다.
와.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어머, 어머, 어머.
뭐든 안 어울리겠니. 야.
우유 같아요, 우유.
와, 피부가 어떻게 저러죠?
와, 턱선 봐. 세상에 말도 안 돼.
와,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어디 갔어?
약간 다른 사람과 약간 다르죠?
어, 약간 다르다.
약간 뭔가 넓은 편이라서.
넓어서 그래서 목소리가 약간 중저음이 그렇게 되게 반전 매력 있네.
네.
목소리까지 좋아 보여.
얼굴은 막 소년소년하는데 목소리는 되게 좀 중저음에 자신 있는 부위가 어디야?
턱 라인이 잘 보이는 편이에요.
맞아. 턱선이.
네.
미쳤어요.
여기 라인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다 꺼지는데.
네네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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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가.
어머 어머. 어, 렌즈 베일 것 같아요.
어,
어머 어머 어머.
그리고 귀가 너무 예뻐요.
야!
맞아 맞아. 조용히 해.
아, 제가 귀가 약간 이렇게 되고 있거든요.
아, 약간 잠깐만 앞에서 볼까? 어머.
어머. 어머.
잠깐만 앞에서 볼까? 어머.
어머. 어머. 가리지 마요. 와. 와. 아! 못 이겼어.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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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맞춰, 키 맞춰.
아, 키, 키.
자,
오케이. 백팔십사.
정답은요? 백
팔십사요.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는.
대박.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어떻게 맞췄어요?
인간 저울 석천이가 몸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음. 그만 좀 부러워해. 자기 자기 보자기들 다 저 표정으로 보고 있는 거야. 환장하겠다. 키가 큰데 말라서 아, 이거 힘든데 이런 이런 말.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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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잠깐만, 이게 자기자기 보자기들의 현실 반응인 거야? 이게?
거기서
맞아요, 맞아요,
와.
튀어나왔어요 지금.
맞아요.
네.
약오르지 마라. 하나, 둘. 어? 잠깐만, 근데 통뼈야. 잠깐만.
오.
오.
하나, 둘.
얼굴 봐, 얼굴밖에 안 보인다.
자, 정답 육십사.
육십삼이요.
아!
와.
아, 아까워.
와.
아, 아까워. 아, 아깝다.
우와.
육십삼이에요?
삼이요. 아, 근데 어떻게 하지?
대단하죠.
네, 대단해요.
신기해.
네, 네, 네.
음. 하나, 둘. 어, 얘 더 가벼운데? 하나, 둘.
진짜?
귀여워.
아씨.
인형 같아.
너도 육십삼, 이.
육십이.
와! 오, 진짜 잘한다.
와, 와, 씨.
와!
와.
진짜 인간 저울이다. 와.
K는 키가 있어서, 어, 그리고 이미 운동을 좀 했어.
와, 잠깐만.
왜요?
이 순간 꿈에서 봤어요.
K야!
네.
뭐 데자부야?
예.
꿈에서 왔어?
데자부예요, 지금. 소름 돋았어, 지금.
어, 우와, 진짜로?
와. 너무 좋아.
우와!
너무 좋아.
저희 좋아요.
오! 어, 케이는 약간 남자 몸무게가 있다. 아. 잠깐만요. 네가 나를 딱 서, 그냥.
네.
응.
어, 아니요. 아니, 아니 이거 아니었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거 아니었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육십육 점 오 봅니다.
육십육이에요.
우와!
근데 이거 어떻게 알지?
와, 이 다음 장면이 꿈에서 어떻게 펼쳐지나요?
<laughs> 이때 일어났어요. 그 다음에 일어났어요.
아, 악몽이었나 봐. 악몽이었나 봐. 이게 한 사람이 나왔을 때도 가슴 떨리는 순간들이 많은데 우리 자기자기 보자기들 폭주클럽 니네 어떻게 좋았어?
네, 너무 행복해요.
진짜.
우리 출연료 없는 거 알지 니네?
네, 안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받아도 돼요. 그냥 좋아요.
궁금한 게 회사에서 딱 소개하고 인사했을 때 각자 보면서 느낌이 있을 거 아니야.
연습생 때 봤는데 오디션 방송에 나갔어요.
음.
아일랜드라는 방송에 나갔는데 아,
봤잖아,
어,
봤어요. 와, 감사합니다.
아일랜드. 그 뭐 이런 이렇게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해가지고 쭉.
맞아요.
네. 처음에 의주가 저한테 반말로 인사해줬어요.
아, 뭐라고?
안녕, 혹시 몇 살?
몇 살?
아,
이렇게.
제가 제 맏형인데요. 다들 이렇게 동갑인 줄 알고 처음에는.
음. 아니, K가 되게 어려 보여가지고.
아, 네.
근데 조는 어떻게 그러면 옆에 합류를 하게 된 거야?
앵오디션라는 프로그램 있었는데 그때
아, 길 가다가 이렇게 잡힌 거 아니고?
네,
아, 어디 길 가다가도 잡힐 얼굴인데?
근데 어릴 때 미소년 콘테스트 같은 걸로
음,
그때는 춤도 못 추고 노래도 못했는데 말하다가 통과해서 네, 네.
음, 어. 야, 통과됐어. 우리 조는요, 연기를 해도 약간 순정 만화의 그 주인공 있잖아.
오. 맞아요.
진짜 만찢남 같은 느낌인데 약간 대만, 홍콩, 태국 이쪽에서 인기 많은 얼굴이야.
어,
아, 맞아요, 맞아요.
우리 의주.
네. <laughs>
처음에는 펜싱 선수였다라는 건 뭐야?
아, 이제 중학생 때 이제 펜싱을 잠깐 했었어요.
음. 와우. 한번 공격 들어가 볼까요? 자. 아! 우리 K가 달리기를 했어요?
네, 마라톤인데 십 년 정도
와.
우와, 진짜 오래됐다.
했었던 것 같아요. 네, 중학생 때는 일본 어떤 대표로 랭킹?
응. 응, 응.
일본에서 삼 등이었어요.
엄청 잘하는 거네.
다 잘하네, 다 잘해.
아유, 우리 조는?
저는 농구 중학교 때까지 삼 년, 삼 년 동안.
음. 농구 필요한가요, 혹시?
어, 농구, 아, 농구. 네.
저 괜찮니? 지금 여기 어.
예.
귀가 되게 빨개졌는데 너, 너 약간 신동엽과구나.
아니 근데
어 잠깐만 시켜줄게요.
와, 와. 복을.
야 잠깐만.
더 빨개졌어요. 빨개졌어요. 아니 진짜 더 빨개졌어. 아니 더 빨개졌어. 귀여워.
야, 그럼 운동하고 뭐 이러다가 아이돌 꿈을 꾸게 된 건지.
저도 음악을 계속 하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게 포기할 수 없어서 운동을 그만두고 음악을 늦게 시작했거든요.
음. 음.
티비에서 이렇게 비티에스 선배 나와, 나왔는데 그걸 보고 충격받아서 아, 이 회사에 꼭 가, 가고 싶다고 그때 운이 좋게도 그때 캐스팅 받아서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음. 야, 데뷔를 일본에서 한 거예요?
네.
아니면 한국에서 한 거예요?
일본에서 먼저 했어요.
어? 진짜?
한국에서 데뷔는 아직 못 돼가지고 데뷔할 수 있도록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제가 봤을 때 우리 앤팀이 이제 슬슬 한국에서 반응이 오기 시작하면요, 무섭습니다.
맞아.
네, 본인들이 언제부터 내가 좀 잘생겼다를 깨달았을까? 음. 동네에서도 어렸을 때 이렇게 거울 보면서 가까이 가까이 그런 거 없었어?
예, 제 스스로에 많이 관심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이 직업을 선택하고 나서 아무래도 모니터링 많이 해야 되잖아요.
오. 음. 그치.
그때부터 좀, 점점 자신감이 생기고, 네.
좀, 좀 꾸미고 뭐 내 매력이 어딘지 알고.
네.
근데 저는 뭔가 잘생긴 것보다는 호감형.
음.
에이, 무슨 소리예요? 그게 잘생긴 거예요.
그리고 저 입꼬리.
네, 입꼬리 이렇게
어, 이렇게 찢어서 올라가는 거.
어머, 치인다.
중학교 때 앞머리가 너무 길었어요.
응. 길었어. 어.
그래서 너무 아 이렇게 돼서 어느 날에 잘랐어요.
어. 어.
그래서 시선을 느낀
어. 어머, 어머. 소녀 팬들이 뭐 이렇게 뭐 선물이라도 뭐 초콜릿, 사탕 뭐, 뭐 이런 거
좀 있었어요.
어, 있었어. 저 때부터 스타의 자질을 타고난 거야. 예. 어, K도 선물 많이 받을 것 같은데?
저는 몰랐었는데 그때 팬클럽
음.
우와.
이거 봐. 다 있어요. 이렇게 생기면요.
말이 안
우리 보석들은 자, 이제 나의 보석 세트 발이 앤팀이들의 매력을 발산할 시간입니다. 저 폭죽 클럽이랑 <laughs> 앤팀이들이랑 대결을 하나 펼칠까 하는데요. 게임 승팀에게 혜택이 있습니다. 앤팀이 이기면 해주기, 당하기 면제권을 드리고요.
오.
자, 폭스클럽이 이기면 보석함 출연 일 회권을 또
무조건 이겨야 돼!
선배 이겨줄게요.
무조건 이겨야 돼.
우리 앤팀이들이 글로벌한 아이돌인 만큼 언어가 중요합니다. 몸으로
말해요!
자, 몸으로 말해요기 때문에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자, 하나, 둘, 셋.
대머리!
대머리!
이씨.
가면!
보자기! 김똘똘!
오! 오! 정답!
아, 여폭스! 여우!
여우!
어우! 정답! 오, 잘한다.
비호, 비호! 비호, 비호!
헌팅, 헌팅!
어, 좋아, 좋아.
어, 잘한다.
잘해!
어?
남미새!
아, 김, 뭐야?
김이무일! 김이무일!
헬창!
오!
와!
땡! 야, 여기까지. 일곱 문제 성공! 이번엔 앤팀 순서입니다. 각오가 어떻습니까?
네, 괜찮습니다. <laughs> 아, 저 무서운데?
해주기 당하기 생각하셔야 됩니다.
네!
자, 조 괜찮아요?
네, 이기겠습니다.
이, 이, 고!
워크라이!
오!
Firework!
Firework.
오!
앤팀.
서러. 어, 어, 뭐야?
오! 갈비탕! 갈비탕집!
어,
너랑 나랑!
어, 어, 어,
십오 초! 너랑 나랑!
아,
돌았어, 돌아, 또라이? 또라이?
아일랜, 아일랜드.
아일랜드!
우와!
와! 잠깐만요, 조 아무것도 못 맞추고 있어요.
아, 그, 한, 한, 한.
사 초, 삼 초! 아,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잘했어. 우리 앤팀이들 오늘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많이 긴장을 했는데 잘 챙겨주셔서 네, 긴장 점점 이렇게 풀리면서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감사합니다.
오늘 약간 예능한테도 네. 제 외모한테도 약간 자신이 생겼어요.
음. 오!
잘됐다.
감사합니다.
넌 그냥 외모 자신감을 갖고 태어난 거야. 무슨 소리야. 자, 해주기냐? 아, 당하기냐?
해주기.
해주기.
갑니까?
네.
자, 보여주세요.
어, 무서운데? 뭐야? <laughs> 대문짝 허그.
대문 허그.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귀염둥이들. 감사합니다.
우, 의주랑 저랑.
아니, 내 얘기를 들어봐요. 네. 여기 근처에 진짜 핫한 구디 별밤이
왜, 왜, 왜?
진짜 신나요.
있는데 진짜. 거기 가서 우리가 신나게 놀아야 돼.
빰빰.
야, 우리 앤팀은 안 돼!
아니 같이 그리고 그리고 거기 두부김치가 너무 맛있어.
같이 가요, 같이. 진짜 기깔나요.
야, 빨리 가, 가. 야, 가야 돼, 가야 돼.
아니 진짜 가야 된다니까요.
빨리 가, 빨리.
아니 거기 맛있다니까.
니네 우일이랑 가서 놀아!
저 대머리 대머리야!